안녕하세요. 저는 민경훈 빠순입니다. 오늘 이렇게 진지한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이 내용, 모든 내용의 동의는 낮병원에서 제공했습니다. <laughs> 제가 찾아내고 한 게 아닙니다. 그래도 좋은 내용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 어, 여러 한 너무 내용이 너무 길어서 영상을 한꺼번에 올릴 수가 없어서 나눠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여보세요? 저도 무료로
저, 어, 저는 원래 이렇게 진지하고 똑똑한 이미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이게 전부 다 홀로서기에 관한 내용이고, 제가 낮병원에서 배우, 오늘 배웠던 내용이었는데 조, 너무 좋은 내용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게 되었고요. 평소의 이미지는 굉장히 장난, 장난기 있고 웃긴 이미지이지만 오늘은 이렇게 진지한 모습을 보여드리게 된 것 같아서
혹시 잊고 지내지 않으셨나요? 지금부터라도 호반원을 드셔보세요. 관절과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엠에스엠과 해조류에서 추출한 홍조칼슘에 녹용, 보스웰리아, 무슬 등 서른다섯 가지의 부원.
양심에 찔리네요.